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말씀을 사모해서 주님 앞에 나와 이 시간 예배드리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한량없으신 사랑과 은총이 충만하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은 창세기 이십이 장 십사 절로 십팔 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은 여러분이 너무나도 잘 아는 아브라함이 이 모리아산에서 아들 이삭을 제물로 드렸을 때 일어난 사건이에요.
아멘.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백세에 낳은 아들 이삭을 제물로 드리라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할까요? 절대 안 드린다 뭐 이렇게 하고 끝까지 우길지도 몰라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그 아들 독자라도 하나님께 아낌없이 드릴 수 있는지 그 신앙을 우리 하나님이 지금 시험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어, 신앙을 시험하는데 고난 후에 뭐가 있어요?
축복.
고난 후에 뭐가 있다고? 축복.
아멘.
크게 얘기합니다. 고난 후에 고난 뒤에는 항상 축복이 있어요.
축복. 아멘.
고난 그만큼 축복이 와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들이 지금 조금 어렵다 할지라도 그 어려움을 내가 견뎌 승리하면 그 뒤에 나에게 뭐가 와요?
축복.
그만큼 축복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이 크면 클수록 축복이 크다.
아멘. 크다. 아멘.
우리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백세에 낳은 아들 이삭을 나한테 제물로 드려 했을 때 하는지 안 하는지 그 신앙을 시험하시는 거야.
아멘.
그런데 하나님의 시험에 합격한 아브라함이요, 하나님으로부터 축복의 약속을 받아요. 이 약속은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그 후에 아브라함의 후손들을 그냥 선민으로 택하게 하셨고 그 민족과의 계약관계로 발전되고 또 더 나아가서는 오늘날 우리 믿는 성도들에게도 해당되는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아브라함이 그 당시에 그 믿음이 오늘날 우리에게 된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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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말하면 누구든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그 뜻대로 준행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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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지금 혹시 하면서 사업적인 거, 직장관계, 뭐 여러 가지 일 잘 안 되고 힘들게 가고 어떤 과정 가운데 있고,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준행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일에 축복하셔요.
아멘.
아멘. 오늘 이 시간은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오늘날 우리들에게 주시는 약속이 무엇일까? 그 약속이 무엇일까? 에? 그것을 통해서 은혜를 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네.
통상적으로 우리가 약속이나 계약은요, 상대성이에요. 서로 간에 맞아야 돼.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기 이렇게 생각한다? 그럼 안 맞는 거야. 근데 서로 조금이라도 맞는다? 그러면 하는 거야. 상대성이야. 혼자서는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둘이서, 아니면 셋이서, 아니면 또 집단적으로 상대가 있을 때의 약속이 될 수 있는 거라는 거죠. 그죠? 그리고 이 약속은요, 양쪽이 모두 다 지킬 때에 효력이 있는 거예요. 지키, 한쪽이 지키지 않으면 효력이 없어. 어느 한쪽에서든지 그 약속을 어기게 되면 그 약속은 깨지고 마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무슨 복을 약속하셨을까? 저는 몇 가지를 생각해 봤는데요. 첫 번째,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번성케 하리라고 약속하셨어요. 어떻게 한다고?
번성케.
번성케 하리라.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에 보니까 같이 한번 읽, 읽습니다. 시작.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네.
내가 너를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대요. 그것은 뭐예요? 자손이 많게 하겠다. 근데 또 복을 주는데 네 이름을 크게 해주겠다. 명예를 높여주겠다는 거예요. 그게 복이 된다는 거예요.
네.
오늘 본문 십칠 절 말씀에도 같이 한번 다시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이렇게 한쪽은 빨리 읽고 한쪽은 천천히 읽으면 안 돼. 같이 읽어야 돼. 다시 한번 시작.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너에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고, 근데 그게 얼마만큼? 하늘의 별처럼 많이, 바닷가의 모래같이. 여러분, 이건요 대박이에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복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거야. 하나님이요, 우리 인간에게 약속하신 축복의 첫 번째가 뭐, 뭐예요?
번성?
그렇지, 번성케 하신다는 거야.
아멘. 아멘.
하나님은 우리가 부족하게 사는 것을 원하지 않아요. 우리가, 우리가 가난하게 살고 그런 것을 원하지 않아요.
아멘.
오늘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이 약속은요, 나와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인 줄 믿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의 씨, 여러분의 후손이에요.
아멘.
후손이 대대로 끊어지지 않고 이 창대하게 되고, 또 여러분이 하는 모든 사업이나 생업이 점점 점점 번성해서 창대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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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째, 우리 하나님은 어떤 약속을 하시냐면 아브라함이 큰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아까 읽어봤죠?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그랬어요. 큰 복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신명기 이십팔 장 이 절로 십 절 말씀을 같이 볼 건데, 여러분 이 복이 여러분 모두에게 똑같이 주시겠다는 약속이에요. 같이 한번 이, 읽어보겠습니다. 천천히 시작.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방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해 일어난 적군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라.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네 창고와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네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니 이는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할 것임이니라. 땅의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이름이 너를 위하여 불리는 것을 보고 너를 두려워하리라. 아멘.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요, 복을 주시는데 어마어마합니다. 봐요, 생각해보세요. 내 자녀들이 복을 받아. 후손들이. 몇 대까지? 천 대까지, 만 대까지. 내 토지의 소산, 내 땅에서 난 모든 생물들이 다 축복이야. 그러니까 이 저희가 많이 열려.
열매.
열매가. 그 다음에 우리 집에 있는 짐승이 새끼를 낳으면 많이 나. 또 돼지 새끼들이 많이 난단 말이에요. 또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아. 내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대. 아유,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뭐야? 먹는 거야. 먹는 것이 차고 넘치겠다는 거야.
아멘, 아멘.
또 있죠. 이 우리 하나님이 어, 나를 지켜주고 나를 배방, 이 훼방한다든지 나를 이 대적하는 자들, 그들이 한 길로 들어와가지고 일곱 길로 도망간다는 거야. 우리 하나님이 지키니까.
아멘.
여러분, 이런 축복, 이런 축복이 여러분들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복 주시기를 기뻐하셔요.
아멘.
하나님은 하나님의 성도들이요, 하늘의 신령한 복을 받고 이 세상에서도 기름진 축복을 누리며 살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이 축복, 이 은총을 충만하게 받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 우리 하나님이요, 우리에게 뭘 약속했냐면 영생을 약속을 주셨어요. 영생의 약속. 우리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같이 한번 읊어봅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봐요. 에덴 동산에서 범죄하고 추방된 인간이 영생을 상실했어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시금 우리에게 영생의 약속을 하셔요. 오직 우리가 구원받는 길은 뭐냐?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어요. 아멘.
아멘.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을 보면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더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에덴 동산에서 범죄했잖아요. 그래서 추방됐잖아요. 세상으로. 영원히 사는 영생을 상실한 거야. 그런데 우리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다시금 영생을 약속해 주셨잖아요. 우리는 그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통해서 구원받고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런데 요즘 신학자들이요, 종교 다원주의를 부르짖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다른 종교에서도 구원이 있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맞아요, 틀려요?
틀려요.
안 맞아요. 구원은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믿는 이 우리 기독교에만 있어요. 아멘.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로, 십자가 피의 공로로 우리는 구원을 얻을 수 있는데, 만약에 그 공로가 아닐, 공로, 그 예수 그리스도 피의 공로가 아니라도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이, 하면요, 이것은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건 이단이야 다. 우리 기독교의 절대성, 복음의 유일성, 이것을 왜곡하고 모독하는 반기독교적 행위는요, 적그리스도의 행위예요. 요즘 이단들이 참 많아요. 어떻게 우리나라처럼 이단이 많은 데가, 요즘 내가 한동안 이단에 대해서 그 족보들을 쭉 보기 시작했어. 이야, 요즘 우리나라에 이 이단이라고 정죄 받는 데가 전부 다, 다 이단 쪽에서 나온 사람들이야. 다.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저는 이제 말씀, 오늘 말씀을 일찍 마무리할 건데, 이 외에도요, 하나님의 약속은 무궁무진하게 많이 있어요. 그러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아무리 엄청난 축복을 우리에게 약속을 했었어도 그것을 내가 지키지 않고 내 마음대로 한다면 나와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내가 지킬 때에 나에게 준 그 축복의 약속이 지켜지는 거예요.
아멘.
밥상이에요. 아무리 맛있는 음식을 차려놔도요, 그 음식을 내가 먹어야 내 몸에 영양소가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먹지도 않고 구경만 하고 나서 겁나게 맛있는 반찬, 그, 그 음식들이 있다고 하면 먹어보지도 않고 뭐예요 그거.
여러분, 그리고요, 두 번째요. 약속은요, 지킬, 지켜질 때 효력이 있는 거예요.
아멘.
지켜질 때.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어기게 되면 효력이 상실되는 것뿐만 아니라 몇 갑절 더 큰 재앙과 환난과 고통이 오게 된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돼요.
아멘.
약속은 지켜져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신명기 이십팔 장 십오 절 말씀을 보면요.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너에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너에게 임하며 너에게 이를 것이다.
아멘. 주여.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 않고요, 주님이 주신 명령이나 규례를 지키지 않으면 그 저주들이 너에게 다 간다는 거예요. 너에게 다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에 순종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순종해야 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 하나님과의 그 약속을 잘 지키는, 그래서 신령한 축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